자, 마지막으로 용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헬라어 형용사는 한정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고 서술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고 독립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 여러분에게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용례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 형용사는 지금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인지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인지 아니면 독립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인지 여러분이 주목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예, 이 강의를 따라오세요. 자, 일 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ἀποκαλύπτει τοῖς ἁγίοις ἀποστόλοις. 자, 이 경우 ἀποκαλύπτει는 그분께서 계시하십니다인데, 자, 여러분이 봐야 할 것은 이 ἅγιος라는 ἅγιος, ἅγια, ἅγιον이라는 형용사와 ἀπόστολος라는 명사죠. 그렇죠? 자, 그런데 성수격이 일치하고 있어요? 일치하고 있잖아요. 일치하고 있잖아요. οἷς, οἷς, οἷς. 다 성수격이 일치하고 있어요. 다 뭐예요? 남성, 복수, 여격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ἁγίοισ라는 형용사 지금 어떤 용법으로 사용됐을까요? 어떻게 여러분이 생각해야 된다고 했어요? 이 ἁγίοις 앞에 정관사가 오느냐 오지 않느냐. 이 경우는 어때요? 정관사가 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ἀποστόλοισ를 꾸며주고 있는 것이죠. 한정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번역할 때는 거룩한 이렇게 번역하면 되죠. 거룩한 사도들에게. 자, 거룩한 사도들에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분께서, 하나님께서죠. 그분께서 거룩한 사도들에게 계시하십니다. 가 되는 거죠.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ὁ νόμος ἅγιος καὶ ἐντολὴ ἁγία καὶ δικαία καὶ ἀγαθή. 자, 보세요. 여러분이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명사들이에요. 자, ὁ νόμος라는 명사, 그 다음에 ἡ ἐντολή라는 명사고요. 그 다음 주목할 것은 형용사예요. ἅγιος라는 형용사, ἁγία라는 형용사, ἀγαθή라는 형용사. 자, 그런데 이 경우 여러분이 뭘 주목해 봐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이 명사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하고, 반면에 형용사들에는 다 정관사가 없다라는 사실을 주목해야 되죠. 자, 명사에는 정관사가 있고 형용사에는 정관사가 없으면서 명사와 형용사의 성수격이 일치하는 경우는 어떻다고 했어요? 그 형용사는 서술적으로 사용됐다고 했죠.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ἅγιος나 ἅγια, δικαία나 ἀγαθή는 모두 서술적으로 사용된 거예요. 모두 서술적으로.
자, 그래서 번역을 한다면 이렇게 돼요. ὁ νόμος ἅγιος 하면요, 율법은 거룩합니다가 돼요. 율법은 거룩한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요. 서술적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거룩합니다예요. 율법은 거룩합니다. 자, καὶ 이미 여러분과 함께 공부했죠. 근데 καῖ가 접속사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부사로 사용될 수도 있다고 했어요. 저는 여기서 이 첫 번째 καῖ를 부사로 번역을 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도 이렇게요. 그래서 ἡ ἐντολὴ 하면요, 계명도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왜 그랬겠어요? 문맥상 앞에 문장에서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 문장에서 계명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은 거룩합니다. 계명도, 계명 역시 이렇게 번역하는 게 자연스럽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첫 번째 καῖ를 부사로 번역한 거고 나머지 καῖ는 다 예, 접속사로 번역한 거예요. 그리고라는 의미로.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명도 거룩합니다. 그리고 의롭습니다. 그리고 선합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쭉 이어서 번역하면 어떻게 돼요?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하나하나 번역을 하면 율법은 거룩합니다. 계명도 거룩합니다. 그리고 의롭습니다. 그리고 선합니다. 가 되는 거죠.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ἐγὼ ἄνθρωπος εἰμι Ἰουδαῖος. 자, 이 경우 보세요. 이 경우는요, ἄνθρωπος라는 명사와 Ἰουδαῖος, 유다야, 유다이온이라는 이 명사가 성수격이 일치하는데, 그런데 어때요? 양쪽 모두 정관사가 없어요. 자, 이 경우는 서술적으로 번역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정적으로 번역할 수도 있는데, 자, 서술적으로 번역하면 이상하게 돼요. 왜냐하면 나는 뭐뭐이다가 이미 있기 때문이에요. 나는 사람이다. 그렇게 따지면 이 Ἰουδαῖος는 ἄνθρωπος를 꾸며주는 게 되겠죠. 그렇죠? 이 Ἰουδαῖος는 무슨 뜻이에요? 유대의란 뜻이라고 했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유대의 사람입니다가 되죠. 그렇죠? 이 εἰμι는 사실 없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만 나와도 예, 그 의미는 통하는 거예요. 나는 유대의 사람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의 사람입니다를 줄이면 유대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다시 읽고 정리해 볼게요. ἐγὼ ἄνθρωπος εἰμι Ἰουδαῖος. 나는 유대인입니다. 자, 사 번 볼게요. ἀποστέλει πρεσβυτέρους τῶν Ἰουδαίων. 자, 이 경우는 여러분이 πρεσβυτέρους라는 단어도 살펴봐야 되고 Ἰουδαίων이라는 단어도 살펴봐야 되는데, 이 경우 모두 어떤 용법으로 사용이 됐겠어요?
자, πρεσβύτερος, πρεσβύτερα, πρεσβύτερον이라는 단어도 형용사고 ἰουδαῖος, ἰουδαία, ἰουδαῖον이라는 단어도 형용사인데, 자, 이 경우는요, 둘 모두 독립적으로 사용이 됐어요. 보세요. 자, πρεσβύτερους라는 이 형용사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 여기 있나요? 없어요. 또 ἰουδαῖον이라는 이 형용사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단어 여기 있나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πρεσβύτερους나 ἰουδαῖον은 모두 한정적으로 사용될 수도 없고 서술적으로 사용될 수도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죠. 둘 모두 독립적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πρεσβύτερους, 아, 발음도 좀 어려워요. πρεσβύτερους 같은 경우는요, 나이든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그런데 나이든, 이것이 독립적으로 사용될 때는 장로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요. ἰουδαῖος라는 이 형용사도 마찬가지예요. 이 경우도요, 독립적으로 사용돼서 아예 명사처럼 유대인. 왜냐하면 유대의 누구누구는이니까 유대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를 번역을 해보면요, 그가 유대인들의 장로들을 보낸다가 되는 거예요. 그가 유대인들의 장로들을 보낸다. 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오 번은 조금 복잡해요. 자, οἱ πρῶτοι ἐσχάτοι 한번 보세요. 이 경우를 보시면, 자, 첫 번째 πρῶτοι와 ἐσχάτοι가 성수격이 일치하기는 하는데 둘 다 형용사예요. 그러면은 οἱ πρῶτοι가 ἐσχάτοι를 꾸며주는 걸까요? 그 첫 번째인 마지막 번째들이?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문맥상 이 경우는 그렇게 봐서는 안 되고 이 첫 번째 οἱ πρῶτοι가 독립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οἱ πρῶτοι가 한정적으로 사용된 게 아니라 독립적으로 사용됐다면 어떻게 돼요? οἱ πρῶτοι는 첫 번째인 누구누구들이가 되겠죠. 그 누구누구의 사람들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 첫 번째 사람들은이 돼요. 그리고 ἐσχάτοι는요. ἐσχάτοι는 이 οἱ πρῶτοι에 대해서 서술적으로 사용이 된 것이죠. 왜냐하면 οἱ πρῶτοι는 예, 정관사와 함께 사용됐지만 ἐσχάτοι는 정관사 없이 사용됐잖아요. 정관사 없이 사용되는 이 형용사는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된다 했죠. 그렇죠? 그래서 ἐσχάτοι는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된 거예요. 근데 이 경우는 어쨌든 복잡해요. 예, οἱ πρῶτοι가요, ἐσχάτοι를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으로 그렇게 번역을 해도 틀리진 않아요. 그 첫 번째인 마지막 번째들이 이렇게 번역해도 틀리지 않지만, 그러나 문맥상 여러분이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읽어보면 문맥상 그 첫 번째인 사람들은 마지막 번째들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옮긴 거예요. 자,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자, 육 번 보도록 할게요. τῇ πρώτῃ ἡμέρᾳ λέγουσιν αὐτῷ οἱ μαθηταί. 자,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πρώτη와 ἡμέρα의 성수격이 일치하고 있죠. 여성 단수 여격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πρώτη라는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왔으니까 당연히 이 형용사는 ἡμέρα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이겠죠. 그러면 πρώτος, πρώτη, πρώτον은 첫 번째의, 첫째의 라는 뜻이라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첫째 날에가 되겠죠. 근데 이 경우는요, 이 여격이 사실상 여격이 아니라 처속격으로 사용된 것이죠. 처속격은 공간과 시간을 나타낼 수 있다 했으니까 여기서는 시간을 나타내는 처속격으로 사용이 된 거죠. 그 첫째 날에가 되는 거죠. 그 첫째 날에 그 제자들이 그분께 말한다. 그 제자들이 그분께 말씀드린다. 자, 다음 칠 번 보도록 할게요. ἀλλὰ πίπτουσιν ἐπὶ τὴν γῆν τὴν καλήν. 자, 이 경우 여러분이 봐야 할 것은 ἀλλά라는 형용사와 자, καλός, καλή, καλόν이라는 형용사예요. 자, 이 ἀλλά 같은 경우는요, 이 형용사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명사에 대해서 한정적으로 사용될 수도 없고 서술적으로 사용될 수도 없어요. 당연히 독립적으로 사용이 된 것이죠. 다른 무엇 무엇들은인데 이 문맥상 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씨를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씨는 것으로 번역해도 되니까 그냥 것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도 돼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이 되겠죠. 다른 것들은 독립적으로 사용돼서, 그러니까 명사처럼 사용돼서 다른 것들은이 되는 것이고요. 자, 다른 것들은 떨어진다예요. 자, 어디 위에? 어디 위에 떨어진다? 잘 보세요. 여기서 τὴν καλήν을 보세요. 이 경우는요, 이 καλήν 앞에 정관사가 왔어요. 자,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오고 그 형용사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오는 경우 그 형용사는 한정적으로 사용돼서 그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καλήν은 γῆν을 꾸며주겠죠. 땅을 꾸며주겠죠. 우리말로 번역하면 좋은 땅을이죠. 그렇죠? 좋은 땅을. ἐπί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땅 위에가 돼요. 자, 다른 것들은 좋은 땅 위에 떨어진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되는 경우는요, 앞에 정관사가 와도 되고 정관사가 오지 않아도 돼요. 정관사가 오는 경우도 독립적으로 사용될 수 있고 정관사가 오지 않는 경우도 독립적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어쨌든 뭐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고 또 있더라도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여러분이 이 경우 예, 오 번에서 본 것처럼 일치하는 형용사나 명사가 있다고 할지라도 문맥상 예, 그것이 독립적으로 사용됐다고 판단되면 예, 독립적으로 번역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팔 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팔 번은요. 마태복음 십삼 장 팔 절하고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누가복음의 내용이에요. 자, 보세요. καὶ ἕτερον πίπτει ἐπὶ τὴν γῆν τὴν ἀγαθήν. 자, 그런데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마태복음에서는 ἀλλά가 사용됐고요. 누가복음에서는 ἕτερον이 사용됐어요. 자, 이 ἕτερον도 마찬가지로 독립적으로 사용됐어요. 왜냐하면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칠 번처럼 다른 것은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이 경우는 단수형이니까 다른 것들이 아니라 다른 것은이 되겠죠. 여러분 보세요. 자, 위에는 ἀλλά라는 형용사가 사용됐고 밑에는 ἕτερον이라는 형용사가 사용이 됐어요. 여러분 영어 하면서 ἕτερο ἕτερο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그렇죠? 다른. 자, 둘 다 다른이라는 뜻인데 원래 고전 헬라어에서는 이 의미가 좀 달라요. 고전 헬라어에서 이 ἄλλος, ἄλλη, ἄλλο 같은 경우는요. 같은 범주 안에서 다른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 예, 적용이 되는 그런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사과가 여러 개 있어요. 사과가 여러 개 있는데 어떤 사과는 빨갛고 어떤 사과는 파래요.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과와 이 사과가 다르다 라고 표현할 때 ἄλλος, ἄλλη, ἄλλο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고요. 반면에 ἕτερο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사과와 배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 사과와 배는 다르네? 자, 이 경우는 어때요? 아예 질적으로 다르죠. 범주가 달라요. 예, 그런 경우에 ἕτερος라는 이 형용사를 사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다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기본 개념은 전혀 다른 거죠. 그런데 코이네 헬라어에서는요, 이 ἄλλος, ἄλλη, ἄλλο라는 단어와 ἕτερος, ἕτερα, ἕτερον이라는 단어가요, 교차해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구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코이네 시대는 뭐라고 그랬어요? 코이네 헬라어 시대에는요, 이게 국제 공용어다 보니까 그 언어를 최대한 쉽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원래는 이 위에 ἄλλος라는 단어와 ἕτερος라는 단어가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이네 헬라어 시대에 들어서면 둘 다 그냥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된 거예요. 둘 다 다른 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자, 구 번 볼게요. ἀποστέλλει ἄλλον δοῦλον. 자, 이 경우도요. ἄλλος, ἄλλη, ἄλλο 하고 자, δοῦλος라는 이 명사의 성수격이 일치하는데, 자, 이 경우도 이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없어요. 하지만 문맥상 이 ἄλλος는 이 ἄλλον은 δοῦλον을 꾸며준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다른 종을 이 되죠. ἀποστέλλει ἄλλον δοῦλον 하면 그가 다른 종을 보낸다가 되는 거예요.
자, 십 번 볼게요. οἱ νεκροὶ ἀκοῦσι τῆς φωνῆς τοῦ υἱοῦ τοῦ Θεοῦ. 자, 이 경우 보면 이 νεκροί라는 형용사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죽은이라는 또는 죽는다 이런 뭐 한정적 또는 서술적 용법으로 사용될 수 없고 독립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이죠. 그런데 이 νεκρός라는 단어는 워낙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아예 명사화해서요. 아예 그냥 명사처럼 사용이 돼요. 그래서 οἱ νεκροὶ 하면요, 죽은 자들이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자, 죽은 자들이 듣는다, 듣고 있다. 하나님의 아들의, 자, 이 경우 생각해 보세요. 음성의가 돼요. 자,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의 듣고 있다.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ἀκούω라는 동사는요, 목적격 형태의 명사를 취해서 무엇 무엇을 듣는다도 되지만 또는 소유격 형태의 명사를 취해서 마찬가지로 무엇 무엇을 듣는다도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 여러분 뭐라고 번역을 해야 돼요? 그 음성의가 아니라요, 그 음성을 듣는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있다. 자, 근데 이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소유격, 물론 형태는 소유격 형태지만 소유격으로 보기보다는 탈격으로 보는 게 더 자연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탈격은 뭐예요? 출처나 분리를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로부터 듣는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으로부터 듣는다가 조금 더 자연스럽죠. 그렇죠? 근데 이 경우는 형태는 소유격이지만 탈격으로 이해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또는 음성으로부터 듣고 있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좀 자연스럽죠? 자, 십일 번 볼게요. γινώσκουσι τὸν μόνον Θεόν. 자, 보세요. 이 경우도요, μόνος μόνη μόνον이라는 형용사와 θεός라는 이 명사의 성수격이 일치하고 있어요. 게다가 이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있어요. 당연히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이죠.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이 되는 거죠. 또 μόνον Θεόν 하면 유일하신 하나님을. 자, 그러면 그들은, οὐσι는 그들은 뭐뭐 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압니다. 알고 있습니다. 가 되는 거겠죠. 자, 십이 번 볼게요. ὁ ἀγαθὸς ἄνθρωπος ἐκβάλλει τὰ ἀγαθά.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ἀγαθός와 ἀγαθά인데 첫 번째 ἀγαθός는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있어요. ἄνθρωπος죠. 두 번째 ἀγαθά는요, 성수격이 일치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경우는 독립적으로 사용된 것이죠. 자, 이 경우는 앞에 정관사가 있으니까 이 ἄνθρωπος를 꾸며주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이고요. 그러니까 번역을 하면 어떻게 돼요? ὁ ἀγαθός는 선한이 되겠고 ἄνθρωπος를 꾸며주게 되겠죠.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자, ἐκβάλλειν은 ἐκ는 밖으로, βάλλω는 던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ἐκβάλλειν은 밖으로 무언가를 내는 거죠. 그렇죠? 밖으로 뭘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는 거예요. τὰ ἀγαθά는 독립적으로 사용돼서 선한 것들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선한 사람은 선한 것들을 낸다가 되는 거예요. 자, 선한 사람은 선한 것들을 낸다. 자, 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ἕκαστος τὸν μισθὸν λαμβάνει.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 ἕκαστος인데요. 각각의라는 뜻이에요. 자, 이 경우는 보세요. 위에 τὰ ἀγαθά 같은 경우는 독립적으로 사용됐지만 예, 정관사가 붙어요. 반면에 ἕκαστος 같은 경우는요, 앞에 정관사가 없어요. 정관사가 없지만 이 ἕκαστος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없기 때문에 이 경우는 독립적으로 사용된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이렇게 무엇 무엇의 사람은을 첨가해서 각각의 사람은이 된 거죠. 각각의 사람은 μισθῶν은 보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보상을 받습니다예요. 각각의 사람은 보상을 받습니다. 자, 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ὁ κύριος λέγει αὐτῷ πονηρὲ δοῦλε. 자, 이 경우 여러분이 보세요. 여기서 여러분이 πονηρέ를 주목해 봐야 되는데 이 πονηρέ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있죠. 예, 비록 이 앞에 정관사가 없지만 이 경우는 예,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것이죠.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된 것이죠. 그래서 사악한 종놈아가 되는 거죠. 호격이잖아요. 이 애는 다 호격이잖아요. 그렇죠? 이 사악한 종놈아. 자, 그 주인이 그에게 말한다. 사악한 종놈아. ὁ κύριος λέγει αὐτῷ πονηρὲ δοῦλε. 자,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악한 종놈아 이런 말 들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예, 그렇지 않고 신실한 종아 이런 칭찬을 들어야 되겠죠.
자, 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μανθάνετε ἀπὸ Ἐπαφρᾶ τοῦ ἀγαπητοῦ συνδούλου ἡμῶν. 자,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역시 이 ἀγαπητός라는 형용사인데 이 ἀγαπητοῦ 보세요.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뒤에 나오잖아요. συνδούλου. 그리고 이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 형용사는 한정적으로 사용된 것이죠. 즉 συνδούλου를 꾸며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사랑받는 종의가 되겠죠. 또는 소중한 종의가 되죠. 근데 여러분 에파프라 보세요. 토마스 생각해 보세요. 토마스는 도마가지만 토마, 자, 시그마가 없이 그냥 아 형태만 오면 뭐였어요? 도마의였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에파프라도 에바브라의가 되는 거예요. 에바브라의. 자, 사랑받는 동료종, 사랑받는 동료노예 에바브라의. 근데 이 ἀπό와 이 소유격 형태의 명사가 함께 사용되면요, 뭐뭐로부터예요. 뭐뭐로부터. 근데 정확하게는요, 이 경우도 형태는 소유격이지만 소유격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고 탈격으로 이해해야 돼요. 이 ἀπό와 관련해서. 그래야지 뭐뭐로부터라는 출처나 분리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뭐로부터. 이 경우도 탈격으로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어쨌든 μανθάνετε는 여러분은 배우고 있습니다거든요. 여러분은 배우고 있습니다. 자, 뭐뭐로부터, 뭐뭐에게서. 자, 여러분은 우리의 사랑받는 동료종, 동료노예 에바브라로부터 배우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배우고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십칠 번 볼게요. πιστὸς ὁ Θεός. 자, 이 경우는 어때요? 이 경우는 너무 쉬워요. πιστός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나오는데 명사 앞에는 정관사가 있고 형용사 앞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당연히 이 형용사는 이 명사에 대해서 서술적으로 사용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가 되는 거죠. 자, 이 경우에 πιστός의 의미는 뭐예요? πιστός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πιστεύω의 능동성과 관련해서는 믿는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고, 수동성과 관련해서는 믿음직스러운 이란 뜻도 있다 했고요. 그 다음에 위임받은 이란 뜻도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 경우 어떤 뜻으로 사용됐을까요? 믿음직스러운 이란 뜻으로 사용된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믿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누구를 믿겠어요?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시죠. 당연히 여기서는 문맥상 믿음직스러운으로 번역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직스럽습니다예요. 하나님은 믿음직스럽습니다. 그것을 우리말 성경은요, 신실하십니다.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신실하십니다.
원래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은 믿음직스럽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믿음직스러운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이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내가 믿을 수 있는 대상은 우리 아버지다, 뭐 우리 엄마다, 뭐 내 남편이다, 내 아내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예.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직스러운 분이시다. 신실하신 분이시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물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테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되겠죠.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는 성실한 사람, 신실한 사람이 되겠죠. 그러나 절대적인 의미에 있어서 믿음직스러우신 분, 신실하신 분, 우리가 믿어야 될 신앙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실망할 게 별로 없어요. 원래 인간은 남한테 실망을 주는 존재예요. 예. 하나님만이 신실하시죠. 하나님만이 믿음직스러운 분이시죠. 자, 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Τοῖς πιστοῖς ἀδελφοῖς ἐν Χριστῷ. 자, 보세요. 이 경우도요. πιστοῖς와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가 바로 뒤에 나와요. 그리고 형용사 앞에 정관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용사는 당연히 ἀδελφοῖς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자, 그리스도 안에서를 먼저 번역을 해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형제들에게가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형제들에게. 그런데 아, 이 형용사는요, 이 ἐν과 관련해서 예, 무엇 무엇에 의탁한 이렇게도 번역할 수가 있어요. 무엇 무엇에 의탁한. 그럼 어떻게 번역이 돼야 돼요? 자, 그리스도께 의탁한 형제들에게가 돼요. 자, 이 의미가 뭐가 다를까요? 사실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의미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의탁한 형제들에게. 그리스도께 의탁한 형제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나의 전인격을 그리스도께 의탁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의탁한다는 거. 추상적이고 관념적으로 내가 그리스도가 누군지 안다 그런 정도 차원의 믿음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요, 그리스도께 나의 전 존재를 의탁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의 믿음이에요. 자, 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 Αἱ λοιπαὶ παρθένοι λέγουσι Κύριε, Κύριε. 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 이 Κύριε를 보다 절박하게 예, 읽어야 되겠죠. Κύριε, Κύριε 뭐 이래야 되겠죠. 자, 보세요. παρθένοι 보세요. 이 오스형 명사지만 이 경우는 처녀로 사용됐단 말이에요. 이 경우 처녀로 사용됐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αἱ.
여성형 정관사가 나왔어요. λουπαί. 여성형 격어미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형용사가. 당연히 παρθένοϊ는 수총각이라는 의미로 사용된 게 아니에요. 오스형 명사이긴 하지만 앞에 정관사가 남성형이 오느냐 여성형이 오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진다고 했잖아요. 이 앞에는 여성형 정관사가 오니까 παρθένοϊ의 의미는요, 처녀들이에요. 그래서 번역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그 나머지 처녀들이에요. 그 나머지 처녀들이 말한다. 어떤 처녀들이에요? 어리석은 처녀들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지 않은 처녀들이에요. 예. 자기 멋대로 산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주여 주여 해요. 주여 주여. 근데 이 주여 주여는 어떤 주여 주여예요? 이미 모든 상황이 끝난 다음에 너무나 절박해서 부르는 주여 주여지만 이건 공허한 메아리죠. 더 이상 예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주여 주여예요. 우리가 그 상황까지 가서는 안 되는 거죠. 자, 이십 번 볼게요. μακάριοι οἱ πτωχοί. 자, 보세요. 자, 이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느냐. 이 μακάριοί는 서술적으로 사용된 것이고요. οἱ πτωχοί는요, 명사는 아니지만 명사처럼 사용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가난한 누구누구들은 행복하다. 이렇게 번역해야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누구누구의 문맥상 무엇이 들어가야 될까요? 사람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하다인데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을 보면요, 문맥상 사람이 아니라 너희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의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문맥 가운데 이게 등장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경우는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하다 이렇게 번역해서는 안 되고 당연히 이 모모에는요, 너희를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이 문맥을 여러분이 모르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번역했지만, 그러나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 문맥을 안다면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된다고요? 가난한 너희들은 행복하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오늘은 강의를 여기서 끝마치도록 할게요.